핀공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핀공을 시작해볼까요? 먼저 큐알코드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플레이어 순서를 설정한 후 게임 모드 선택과 게임 방식, 마일리지 금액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먼저 들어오신 유저님께서는 대기방을 만들어주시면 실시간 매칭이 이루어집니다. 준비 완료! 실시간 온택트 플레이 pingong! 지금 시작합니다. 스타트! 와! 스트라이크! 게임에서 승리하셨네요. 축하드립니다. 핀공에서 만나요. pingong!